여러분, 오늘 찍을 콘텐츠는 뭐냐면은 어, 이 머리에서 애쉬 베이지를 했을 때 몇 번까지 해야 될지 머리 변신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. 이 모습에서 어떻게 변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계속 켜도 되는 거야, 이거?
켜놓고 이제 필요한 것들만 쓰는 거죠, 이제.
사실 이거 한 번만 해도 빡 빠져?
구 퍼센트로 빼가지고 확 빠지긴 하는데 이거 하고 나서 색 마음에 들면은 굳이 색 입히지 마요, 그냥.
양아치 된다는데 센 거는 그러면?
보색 샴푸 들어가야지.
그게 뭐야?
네.
도색 샴푸? 도색?
보색으로 해가지고 노란기 살짝 없애주는 그게 있어요. 그것만 해도 색깔 변해요.
방탄소년단
이렇게 이제 탈색 일 회를 진행할 겁니다. 이렇게 염색약을 일단 다 바르고 이제 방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팀기를 십 분을 씌우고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스팀기를 씌울 겁니다. 이십 분인데 오 분을 남기고 십오 분만. 자, 이제 탈색 한 번을 뺐고요, 여러분. 탈색 한 번을 빼고 나서 이제 두 번째를 진행할 건데, 자, 이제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? 저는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스팀하고 이제 뿌리를 다 발랐습니다. 이제 뿌리를 바르고 탈색 두 번째 진행 이제 끝나가고, 이걸 한 다음에 이제 보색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피 어때요?
안 아파?
안 아파요?
응.
그럼 좀 더 있을래요?
아니.
어, <laughs> 좀만 더 있을까요?
아니, 안 아파, 아프진 않아. 이제 괜찮아진데?
탈색 해본 사람들은 다 알죠, 얼마나 아픈지. 진짜 안 아파요?
처음에 아팠지. 아픈 척 한 거지.
안 아파요?
아픈 척 해달라며. 아픈 척 해달라며.
제가 직접 제조해가지고 이제 보색 샴푸를 시작합니다, 여러분. 한 손으로 할 수가 없네요. 기다리세요, 여러분. 그럼 보색 샴푸를 진행하고, 자, 이제 십 분 동안 방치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제 손은 지금 파랗게 물이 들었습니다.
네, 이렇게 애쉬 베이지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탈색하고 보색한 색이 너무 이쁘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커트도 굉장히 이미지가 잘 어울리셔가지고 네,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나도 유아인 머리 할 수 있다. 그리고 탈색을 두 번을 빼면 저 정도가 나온다. 이게 주제였습니다. 이걸로 바꿀게요. 네, 여러분 또 미용 콘텐츠는 가끔 이런 식으로 할게요. 저도 머리 이 정도 한다는 것만 알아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수고하셨습니다.